자, 파! 안녕하십니까, 말로버디입니다. 골프는 스포츠 중에서 유일하게 심판이 없는 경기 중에 한 종목입니다. 부정행위를 저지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러한 부정행위를 동반자들이 했을 때 사전에 미리 예방을 하면서 할 수, 하지 못하게끔 하는 어, 계몽운동으로서, 골프 클린 운동으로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시고, 이러한 부정한 행위는 반드시 추방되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주변인들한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린에서 하는 부정행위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대 그린일 때 위에 있을 때 볼이 떨어지더라도 볼이 보이질 않지 않습니까? 이럴 때 동전치기라는 그러한 수법으로 또 부정행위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쳤을 때 볼이 착지 지점이 안 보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어떤 식으로 부정행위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걸어가는 동안에 플레이어 한 사람들은 보이질 않죠. 근데 먼저 이렇게
자, 이렇게 마크를 조그만하게 사용한 사람들은 빨리 가거나 이렇게 마크를 조그만하게 사용을 한 사람들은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볼이 가운데에서 홀하고 홀컵하고 아주 멀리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밑에서는 안 보이니까, 자, 이 동전을, 자, 볼을 먼저 짚고 이 동전을 홀컵 방향으로 세게 이렇게 던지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앞, 앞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퍼터할 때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퍼터를 해가지고 오케이를 받거나 아니면 버디를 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죠. 자, 그리고 그린에서 퍼터에서 그 또 부정행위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뭐냐면 이렇게 내리막 퍼터가 걸리면 다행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치냐면 위에 한 사분의 일 지점을, 사분의 일 지점을 이렇게 약하게 이렇게 칩니다. 약하게. 약하게 이렇게 쳐서 오케이 아래 이렇게 오케이를 받게끔 이렇게 치는데, 근데 이제 부정행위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자, 볼이 있으면, 자, 보십시오. 자, 볼에다가 이렇게 침을 바릅니다. 침을 바르는 이유가 이 침이 물이 아니고 아밀라제 성분이지 않습니까? 이래서 볼이 가면 모래가 붙습니다. 모래가. 모래가 붙어서 아까는 제가 위로 쳤죠. 제가 이거 한번 이제 똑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롤이 가면서 각종 이물질, 모래나 풀들을 이렇게 이 침이 붙어서 가기 때문에 속도가 죽는 거죠. 그래서 평지하고 똑같이 쳐도 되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규정 위반이죠. 침을 바르는 거. 근데 제가 그 작년에 어느 시합을 나갔었는데 그게 당연한 줄 알고 이렇게 침을 발라가지고 내리막 퍼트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분명히 벌타고 해서는 안 되는 부정행위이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지적을 해 주시고, 치더라도 아까 알려주신 것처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지점을 오시로 치면 정상적인 행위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정행위 방법 알아두시고 꼭 견제하고 계도하고 클린 골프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자, 이렇게 또 숏퍼팅이 있을 때 또 어떠한 방법을 하냐면, 숏퍼팅이 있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홀아웃을 했어요. 등을 돌리고 저리 가고 있어. 등을 돌리고 가고 있으면 일단 소리만 듣잖아요. 그러니까 어떠신 분들 같은 경우 어떤 경우가 있냐면 퍼트 한쪽 해놓고 이걸 이렇게 해서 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는 부정행위 저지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린, 벙커, 페어웨이 디봇 빠졌을 때 항상 옆에서 어떻게 치는지 감독하고, 골프는 일단은 심판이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 스스로가 클린하게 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말로버디입니다.